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해관계자에 대한 내용을 할 예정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크를 새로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말소리가 분명하게 예, 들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관계자는 지난 시간에 통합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고요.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통합과 이해관계자와 그 다음에 의사소통, 이 세 가지가 피엠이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부분, 그 다음에 조금 더 경험이 쌓인 피엠조차도 하기 어려워하는 부분들인데요. 그 이유는 이것들은 사람과 엮인 문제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해관계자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요. 먼저 이해관계자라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면, 이해관계자는 영어로는 stakehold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자는 보통 뭐, 어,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한 sponsorship을 가지고 있는 임원, 또는 어, 프로젝트가 내가 관리하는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리, 어, 보고, 보고 있는 내 상사, 또는 프로젝트 팀원들 등등이 당연히 모두 이해관계자일 테고요. 심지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지나가면서 한마디 툭 던지는 사람, 야 프로젝트 잘 돼가? 라든지, 또는 아이고 뭐 별로 어려울 것 같지도 않은데 뭐 대충 끝내지 라고 어, 미운 시누이 같은 한마디를 툭 던지는 사람조차도 이해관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이해관계자는 프로젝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영향이란 게 미미할 수도 있고 큰 영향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거를 사분면으로 이렇게 나눠서, 지금 그림에 보이는데 사분면으로 나눠서 영향력이 미미하지만 관심도가 높은 사람, 영향력이 미미한데 관심도 낮은 사람, 영향도가 높은데 관심도가 낮은 사람, 영향도가 높은데 관심도가 높은 사람, 이렇게 사분면으로 보통 구분을 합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는 이유는 이 사분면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대응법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그 대응법에 대해서는 상세한 설명을 할 건 아니고, 보통은 어 저희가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서 끊임없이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유지해가야 될 사람은 관심도가 높으면서 영향도도 높은 사람을 저희가 계속해서 이렇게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가야겠죠. 주로 어, 그 프로젝트를 시작하라고 sponsorship을 준 임원 정도의 포지션이라면 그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도도 높고 영향도도 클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뭐 임원이 또 보통 이렇게 프로젝트를 시작해서 sponsorship을 줬다 해서 그 관심도를 꾸준히 유지하는 건 아니고 관심이 사라지는 경우도 꽤 많잖아요. 그럴 때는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할 수 있는 노력은 이 임원이 계속해서 관심도를 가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옆에서 뭔가 정보를 흘려주고 reporting을 해주는 그런 역할도 프로젝트 매니저 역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해관계자 관리라는 거는 결국은 사람, 사람들을 관리, 보통 관리라고 한다면은 조금 이 단어를 싫어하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 사람을 관리한다라는 게 좀 이상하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의미 그대로의 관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 사람들 간의 관계를 제대로 만들고 유지하고 프로젝트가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관계를 만들어 간다라는 측면에서 이해관계자 관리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관계자 관리가 어, 중요한 이유는 이해관계자를 관리할 때 필연적으로 conflict, 그러니까 충돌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그 충돌이라는 건 이해관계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프로젝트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 스폰서, 그 다음에 내 직속 상사, 프로젝트 팀원, 또 재무, 재무부서, 뭐 또 기술부서, 씨티오, 뭐 등등 이렇게 여러 명이 관련이 있을 텐데요. conflict이 난다는 이유는 이 이해관계자들 사이에 자기가 생각하고자 하는 이익, 그러니까 얻고자 하는 이익, 자기가 생각하는 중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conflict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 예를 들면은 어떤 우리 회사의 프로젝트와 우리의 경쟁사의 프로젝트가 있다면 당연히 이해관계가 다르겠죠. 우리는 우리의 프로젝트를 잘 되게 해야 될 테고 경쟁사는 경쟁사의 프로젝트를 잘 되게 해야 될 테니까. 이거는 되게 당연한 얘기로 이해가 되는데, 사내에서조차도 이해관계자들이 충돌이 일어난다는 게 언뜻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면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비즈니스 쪽의 어, 수장은 이 프로젝트를 일정에 최대한 빠르게 해서 어떤 타겟 라인, 예를 들어서 뭐 명절 전에 이거를 릴리즈 해야 돼 라는 그런 이해관계를 자기의 이익이 그거에 관계가 돼 있을 테고, 또는 기술부서 씨티오 같은 경우는 이런 빠른 프로젝트 진행으로 인해서 기술 쪽에 부채가 쌓이는 거는 나는 만족 못해 일 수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또 재무부서는 그렇게 프로젝트를 빠르게 진행하고 뭐 기술에 대해서도 부채 안 쌓이게 기술적으로 잘 하는 게 좋지만 또 비용을 절감해서 최소한의 비용을 써야 된다는 그런 자기만의 우선순위가 있을 테고, 그러다 보니까 어, 현실 세계는 자원의 제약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 사이에 항상 충돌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왜 제가 이 충돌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넘어가냐면, 어, 피엠은 좋은 사람 컴플렉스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는 기술 부채가 어느 정도 쌓이거나 비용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더 쓰거나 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들어주고 또 재무부 요구사항 들어주고 기술 요구사항 들어주고 이렇게 하면 당연히 프로젝트는 산으로 가겠죠. 왜냐면 커뮤니케이션에 계속 비용은 늘어나는데 뭔가 결정되고 진행되는 게 없으니까. 이때는 과감하게 그 충돌에 대해서 손해보는 영역에 대해서 끊어주고 한쪽으로 밀고 나갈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한쪽으로 trade-off 상태에서 한쪽으로 밀고 나간다는 얘기는 결국은 기준점이 있어야 될 텐데요. 그 기준점은 어, 꽤나 명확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부서 부서장이라면 기술에 대한 게 자기 우선순위겠지만 프로젝트 매니저는 전체를 통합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전체에서 우선되는 게 뭘까? 전체에서 우선되는 게 뭘까요? 우선순위가. 첫째는 비즈니스가 돌아가고 있는 한 첫째 우선순위는 고객일 겁니다. 고객이 없으면 비즈니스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럼 고객이 최우선순위고 이 고객을 만족시키자는 게 비즈니스의 요건들이기 때문에 비즈니스의 우선사항을 가장 우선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비즈니스 쪽을 우선순위라고 기준점으로 잡기 때문에 다른 쪽과 정말 conflict이 생길 때는 다른 쪽을 어느 정도 버리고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피엠은 내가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되고, 이거는 피엠뿐 아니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모두를 만족시키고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된다는 건 어, 어떻게 보면 오만한 생각이고, 나이가 들면서도 그런 생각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약간 나이브한 생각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conflict이 발생할 수 있고, conflict이 발생했을 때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자를 수밖에 없다라는 현실에서의 그 한계치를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되고, 제가 얘기했던 우선순위에 대해서 얘기했던 영상과 통하는 내용이겠죠. 우선순위는 더 더하는 게 아니라 다 중요하지만 버릴 수 있는 게 우선순위다. 근데 이 우선순위의 기준은 비즈니스, 고객을 위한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해관계 충돌이 조금 더 생각해보면 내가 이 프로젝트를 여러 명이 모여서 하는데 실패를 하는 걸 바라는 이해관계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극단적인 예로 동기들끼리 고만고만한 동기가 있는데 이 사람, 나, 남의 승진을 난 바라지 않아. 그러면 이 사람이 하는 프로젝트, 어, 저거 좀 잘 안 됐으면 좋겠네 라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 사람도 이해관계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conflict이 발생하는 거는 당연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해하고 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부분은 프로젝트의 일반적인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특수한 경우의 이해관계자, 특수하다는 게 내가 프로젝트를 함에 있어서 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이해관계자, 프로젝트의 구성원, 제가 그러니까 일을 같이 해야 되는 구성원들과 그 다음에 제가 다이렉트로 보고를 해야 되는 직속 상사, 그 두 가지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얘기는 비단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직속 상사란 얘기는 또 functional 조직에서도 해당되는 얘기이기 때문에 팀 매니지먼트나 일상적인 회사 생활에서도 충분히 해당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로 찾아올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이해관계자에 대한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